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날바입니다. 아, 먼저 사전 예고 드리겠습니다. 아, 금요일 여섯 시에 스트리밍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주제는 한국 분단의 원흉은 사실 일본이다 라는 내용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아, 내용보다는 여러분들과의 소통과 함께 토크 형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댓글을 재밌게 남겨주셔서 어, 저한테도 가장 행복한 시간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최근 일본의 이 주요 언론 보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 물론 이 혐한을 자극하는 내용들이 주로 이루고 있지만 어, 역시 기업의 편에서는 언론들의 경우 현재 장기화될 경우 막대한 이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부분에 이 걱정하고 있는데요. 제가 주목한 부분은 산케이 신문입니다. 이건 뭐 아베 기관지를 할 수 있는 언론인데 더 이상 쉴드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관광의 경우 현재 최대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죠. 이 부분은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으로 비교하면 어느 정도 큰 흑자를 보던 사업도 손익분기점을 간신히 넘거나 아, 또는 적자 전환을 할 수 있는 큰 손실입니다. 특히 현재 가장 큰 타격을 입은 후쿠오카 지역의 제이알 규슈 사장은요, 이 사태가 장기화되면 훨씬 더 심각한 영향이 나타날 수 있다고 일본 언론을 통해 심각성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좋습니다. 음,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아, 사실 관광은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일본의 주요 급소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불매 운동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실제 참여하는 국민들이 많아지는 지금 어, 매우 뿌듯한데요. 이렇게 일본 관광 불매 운동이 쉽게 타오른 가장 큰 이유는 에스엔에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인스타그램 하십니까? 어, 저는 트위터 그리고 페이스북 세대이긴 하지만 인스타그램은 페이스북에서 인수한 기업으로 요즘 가장 핫한 에스엔에스인데요. 어, 저는 개인적이지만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습니다. 뭐 좋은 순기능도 분명히 있지만 이 결과론적으로는 자기 만족이고 또 제가 이제 극으로 싫어하는 것 중 하나가 잘난 척인데 이건 뭐 대놓고 내가 여행 간 곳, 음식 사 먹은 것, 또는 선물 받은 것 이런 부분을 얘기해야 되는 것이라 안 하게 되는데요. 아, 그런데 그중 특히 여행 그리고 해외여행 인증이 이 젊은 사람들에게 뭐 거의 훈장과 같은 유행이죠. 그런 의미에서 현재 일본에 가서 자랑스럽게 나 일본에 있습니다. I love 일본, 뭐 스시 존마탱 이렇게 올릴 간 큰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러고 뭐 했다가는 지인들한테 매국노 소리 들을 텐데요.
그리고 또한 요즘 일본 여행 티켓 취소하면 거의 뭐 가식, 각시탈 수준 증명받더라고요. 뭐 물론 굉장히 잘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박수드리고 싶습니다. 이 취소 수수료가 아시겠지만 장난 아니거든요. 이 그런 부분을 포기하면서까지 불매운동에 참가하는 많은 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현재 일본을 코너로 몬 것입니다. 또한 저는 이게 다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능 많이 보시나요? 저는 안 봅니다. 이 정치에 관심을 갖고 나서부터 안 보는 것 같습니다. 왜 그 이은재 의원 그랬잖아요. 뭐 엠에스 오피스는 왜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사냐. 아니 이렇게 하는데 뭐 개그 프로그램을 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개그인데요. 그런데 요즘 예능 보면요, 사실 심각하다 생각할 정도로 일본 관광지 홍보하는 방송들 많아졌습니다. 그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일본 관광청에서 이 방송 제작비에 대한 지원이 있었을 겁니다. 그 영향으로 매년 한국인의 일본 방문은 늘어갔는데요. 이건 크게 두 가지가 주요한데, 첫 번째는 당연 이제 큰 무역 흑자를 보는 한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함이고, 둘째는 최근 한류로 인해 한국 방송들이 동남아에 엄청나게 수출됩니다. 베트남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체 케이블 티비를 할 수 있는 곳에서 한국 방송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즉 한류를 타서 이 차적으로 일본 관광 홍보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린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것도 힘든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방송은 즉 광고입니다. 특히 중간중간에 나오는 피피엘도 크지만 이 방송 직전과 중간에 나오는 스킵을 할 수 없는 광고 역시 매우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한국 예능 방송들이 지금 일본 불매운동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크게 활활 타오르는데 과감하게 광고에 투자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어, 저라면 가을이나 또는 겨울을 노리고 이 동남아권에 해당하는 방송 포맷을 새로 짜고 뭐 타이항공이나 또는 뭐 베트남 관광청하고 협약을 해서 이 가성비 좋은 친한의 나라 베트남으로 가자, 뭐 이렇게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즉 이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그리고 결정적인 것이 우리나라와 비교해서 고용 비율로 치면 관광업의 중요성은 매우 큰 상황입니다. 한국의 경우요, 관광은 이 지디피 대비 약 일 점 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일본의 경우에도 이와 비슷한 이 지디피 대비 약 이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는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 고용은 다른데요. 한국의 경우 전체 고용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이지만 일본은요 구 점 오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거의 뭐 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특히 고령자인 자영업자의 비율이 더 높은데요. 오이시디 평균이 거의 칠 퍼센트 수준인데 이를 보더라도 일본이 특히 관광산업에서의 고용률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수치는 그 일본의 경우 지방 관광이 크게 늘면서 가족들이 모두 동원돼 육 차 산업형 관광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일본 지방의 온천이나 또는 관광지를 가면 뭐 민박도 워낙 많고 뭐 관광지 내 음식점이나 관광 안내원 역시 그 지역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일본은 이 지방 균형 발전 전략을 관광 산업의 유치를 통해 추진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그런데 이런 지방 관광에 크게 한몫을 한 것은 다름 아닌 한국의 저가 항공사였습니다. 예를 들면 에어서울의 경우 동경 또는 오사카, 뭐 후쿠오카 이런 대도시뿐만 아니라 뭐 오키나와, 뭐 삿포로, 뭐 시즈오카, 뭐 다카마쓰 뭐 이런 다양한 지방 소도시도 많이 취항하고 있죠. 자연스럽게 이 도시에 한국 관광인들이 몰려 들어가게 되죠. 이 외에도 뭐 대다수의 저가 항공이 주로 일본 노선을 운행하면서 이 국내 균형 발전을 위해 이 지방공항을 기점으로 허가를 내준 취지와는 다르게 국내 여행객들 위주로 일본으로 실어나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일 일본 여행이 급속히 줄어들게 되면 이들은 노선을 줄이게 될 것이고 뭐 자연스럽게 일본 여행은 크게 줄어들게 될 것이죠. 이미 이 지방에서 출발하는 노선들은 중단하고 있고 이 인천이나 이 김포 출발 노선도 조만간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만일 한국인들이 일본 여행을 거의 안 가게 된다면 아, 일본 지방정부는 물론 이 삼 대 도시권도 일자리에 있어 큰 영향을 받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일 차, 삼 차 산업에 종사하는 일본인들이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이고요. 이 지방 소도시의 경우 관광사업의 중단 및 그 파장이 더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육 차 산업형 관광을 일찍 도입했기 때문에 관광으로 이 지역균형 발전을 빠르게 이루었지만 반대로 관광객이 줄어들게 되면 빠르게 지방의 소멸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이 대기업 위주의 산업은 어느 정도는 유지하게 되겠지만 이 엄청난 수의 지방관광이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는 고스란히 정치인들에게 고통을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그 정치인의 최고봉, 즉 아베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것이고 현재 현명한 우리 국민들은 아주 잘하고 있다는 것을 수치나 또는 여러 상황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요즘 그 일본 관광청 장관이요, 똥줄 타고 있을 텐데 별 타격 없다고 오히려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아니, 뭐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장작이 좀 필요하긴 하는데 이거 완전히 무한리필급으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유니클로는 사과문을 이제 출력을 해서 매장 앞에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과? 일본인들의 사과는 이런 것입니다. 이놈들은요, 진짜 사과할 때 이렇게 씨이오 이하 핵심 인원 전부가 구십 도로 사과합니다. 이게 사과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안 할지 몰라도 외놈들은 사과할 때 이렇게 합니다. 이걸 모를까요? 그리고 에이비씨마트는 오늘부터 최대 칠십 퍼센트 폭탄 세일 들어갑니다. 아주 난리네요. 자, 이런 세일에 넘어가면 우린 두 번 지는 겁니다. 우리는 독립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불매운동은 할 수 있죠. 또한 선조들의 이 피와 눈물이 묻힌 그 외놈들의 땅에 우리가 이 돈을 뿌리고 관광을 하러 갈 수 없다는 것. 이젠 뭐 피할 수 없는 전쟁입니다. 시간이 가면 정치처럼 피로해지고 둔감해질 수 있지만 지치지 맙시다. 일본과의 관계를 백여 년 만에 완전히 반대로 바꿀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아, 저 역시 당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좋은 댓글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여섯 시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